그런 인간의 본성으로 복귀를 하자는 게 그 디오게네스의 시니시즘의 핵심이에요. 막 냉소주의가 아니고 삐딱하게 보고 막 냉소적으로 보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 오해예요, 오해. 광장에서 밥은 먹지만 섹스를 못 하잖아요. 하지만 밥 먹으면서 광장에서 남자든 여자든 근사한 남자, 근사한 여자 가면은 그 사람하고 섹스하는 걸 상상하잖아. 그 반대는 안 하잖아요. 그 디오게네스는 그 반대로 한 거예요. 광장에서 자기 성욕을 해결하는 거야. 그러면서 식욕을 상상하는 거예요. 배가 고프니까. 그 위상을 뒤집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한테 이걸 같은 위상으로 인간의 진짜 자연스러운 게 뭐냐는 거예요. 진짜 자연스러운 인간의 본성이 뭔지를 상징적인 표현으로 우리한테 보여주고 싶었던 거예요. 디오게네스는. 디오게네스는 진짜 미친놈 같아요. 잘 모르고 들으면 진짜 미친놈이에요. 디오게네스가 살았던 데가 개집이라고 표현돼 있는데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냥 시니시즘의 어원이 개에서 왔기 때문에 그 살았던 집도 개집이라고 표현이 돼 있는데 그건 잘못된 거고, 예전에 그 시신을 쓰려고 하는 커다란 독이 있어요. 그 독 안에 들어가서 살았어요. 그 모양이 마치 개집처럼 생겨서 개집이라고 했지 실제로는 이제 개집은 아니었고, 어쨌든 거기서 살고 집이 없어. 그리고 항상 구걸해서 다녀요. 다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뭐야? 제일 유명한 일화 있잖아. 광장에서 자위하는 거야, 자위. 왜? 싫어? 못해? 우리도 보고 싶진 않아. 근데 왜 이런 기행들을 했을까? 구걸에서 얻어먹고 시신 매장한 독에 살고 광장에서 자위하고 왜 이렇게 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플라톤은 디오게네스 싫어해요. 어떤 스타일이냐면 플라톤은 지금으로 치면 대학 총장 같은 스타일이야. 엄청 학술적이고 아카데믹한 철학자고, 디오게네스는 누구라고 해야 되지? 나 같은 인간이야. 그냥 막 근본도 없고 그냥 아무 때서나 그냥 옷 훌렁훌렁 벗고 막 딸딸이 신고 다니고 나시 입고 다니고 결혼식 가는데 슬리퍼 신고 가고 막 이런 애야. 그러니까 안 좋은 거예요, 상태가. 플라톤은 그래서 싫어해. 둘이 안 맞아, 플라톤이랑. 플라톤이 제일 좋아했던 사람이 누구예요? 소크라테스를 제일 좋아했단 말이에요. 자기 스승을 제일 좋아했어. 그런데 디오게네스 보고 미친 소크라테스라고 했다고. 그러니까 인정은 하는 거야. 원래 이게 절정의 고수들은 서로를 인정해요. 싫더라도 알아. 싫더라도 <laughs> 제가 고수라는 걸 알아. 그래서 플라톤도 디오게네스를 보고 미친 소크라테스라고 얘기를 했던 거예요. 왜 그렇게 했겠어요? 구걸하고 모든 문명에 반대되는 행동이잖아요. 인간이 만들어 놓은 관습, 전통, 제도, 교육, 도덕, 윤리, 법이라는 것들이 우리를 유용하게 하는 것 같지만 기본적으로 우리의 자연스러운 삶을, 인간의 본성을 억압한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그걸 넘어야 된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그걸 넘는 상징적인 행동들을 많이 한 거예요. 그런 인간의 본성으로 복귀를 하자는 게 그 디오게네스의 시니시즘의 핵심이에요. 막 냉소주의가 아니고 삐딱하게 보고 막 냉소적으로 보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 오해예요, 오해.
광장에서 밥은 먹지만 섹스를 못 하잖아요. 하지만 밥 먹으면서 광장에서 남자든 여자든 근사한 남자, 근사한 여자 가면은 그 사람하고 섹스하는 걸 상상하잖아. 그 반대는 안 하잖아요. 그 디오게네스는 그 반대로 한 거예요. 광장에서 자기 성욕을 해결하는 거야. 그러면서 식욕을 상상하는 거예요. 배가 고프니까. 그 위상을 뒤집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한테 이걸 같은 위상으로 인간의 진짜 자연스러운 게 뭐냐는 거예요. 진짜 자연스러운 인간의 본성이 뭔지를 상징적인 표현으로 우리한테 보여주고 싶었던 거예요. 디오게네스는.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에요. 고민해보자는 거예요, 우리가. 알렉산더 대왕이, 알렉산더가 엄청 좋아했대, 디오게네스를. 그래서 소문이 난 거야. 아니, 뭐 광장에서 자위를 하는데 어떻게 소문이 안 나겠어. 만나러 간 거야. 자기를 소개했는데 King Alexander the Great라고 한 거야. 근데 이게 운율을 맞춘 거야. 디오게네스 the Dog. 한 방 먹은 거지. 이 운율을 맞춘 거예요. 여기서 벌써 딱 멋있잖아. 이게 예전으로 치면 그런 식구 대결 같은 걸 한 거예요. 알렉산더가 해주고 싶은 거야. 되게 귀한 사람인 걸, 드문 사람인 걸 아니까. 디오게네스 그래서 비키라, 햇빛 가리지 마라. 햇빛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대왕도 해줄 게 없는 거야. 알렉산더도 해줄 게 없는 거야. 디오게네스한테.